네, 어, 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안, 어. <laughs>
BMW로 보는세상 김민석 주임입니다.
BMW 김진환입니다. <laughs> 저희 오늘 어디 나와 있죠?
저희는 오늘 영종도에 위치한 BMW 드라이빙 센터에 나와 있습니다.
완전 리뉴얼이 됐거든요, 전시장 자체가. 이전에 저희가 전시되어 있던 느낌이랑 또 많이 달라요. 그래서 들어가서 한번 차량도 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가보시죠.
네, 들어가 보겠습니다.
B M W, the ultimate driving machine.
반려동물 출입 안내라고 하는데 혹시 나가주시겠어요? 어우, 되게 많이 바뀌었다.
어떤 점이 많이 바뀌었는지 딱 눈에 봤을 때
네. 네, 고객님들이 이렇게 전시 차량들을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더 잘 마련해 둔 것 같습니다.
이렇게 수많은 BMW 차량들을 볼 수 있는 기회는 사실 별로 없거든요.
그렇죠.
근데 여기에는 제가 좋아하는 차량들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차량들 거의 다 있다고 봐도 될 것 같은데, 혹시 여기에서 가장 좋아하는 차량이 어떤 차량이실까요?
어. 네. 맞아요. 가장 좋아하는 차라고 하면은 엠 투. 얘는 퍼포먼스 키트 다 들어가 있네요. 이 모델은 엠 투랑 엠 쓰리. 엠 쓰리 투어링 모델이네요, 보니까. 네.
이 색상 컬러가 굉장히 조금 마음에 들거든요. 영롱한데 어떤 컬러인지.
<laughs> Isle of Man Green이라는 컬러고, 물론 엠 파이브도 그렇고 이제 기존 퍼스트 에디션에 많이 나오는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패밀리카, 패밀리카 중에서도 플래그십 모델이죠. 엑스 세븐이네요.
엑스 세븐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일까요?
네. 네.
디피이 차량일까요?
보통 엑스 세븐이라고 하면은 이제 뭐 칠 시리즈도 똑같습니다. 이제 Design Pure Excellence라고 해서 디피이 모델 그리고 M 스포츠 패키지 모델 두 가지가 들어오는데, 지금 보시는 모델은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입니다. 이렇게 Iconic Glow 다 들어오고, 네. <laughs>
확실히 뭐랄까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이다 보니까 전면부에 이제 범퍼들이 조금 더 강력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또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 차량은 BMW 슈퍼 멧돼지라고 불리는 엑스엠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슈퍼 멧돼지. <laughs> 어, 얘는 뒤에 로고가 없네요. 뒤에.
뒤에 로고가 정확하게 보시면은 뒷창문에 있습니다.
어디요?
뒷창문 상단부 좌측 우측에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이거 뭐예요? 이거 <laughs> 아, 이거 다 들어가. 이거
넓어요.
벤츠를 이긴 플래그십 차량 아닐까요?
이긴 지, 이긴 지 얼마나 됐죠, 저희?
이긴 지 처음 넘은 건 딱 일 년이고 BMW가 벤츠 판매량을 이긴 건 이 년째.
저희가 판매량을 이긴 지가 이미 이 년이 넘은 차량이기 때문에 사실 뭐 말할 필요가 있겠습니까? 어. <laughs>
어, 근데 헤드라이트 여성분들이 좀 좋아하시는 장신구 브랜드 맞죠?
장신구 브랜드? <laughs> 그
<laughs> 맞잖아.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주얼리 브랜드 스와로브스키 맞죠?
그렇죠. 맞아요. 장신구 브랜드. 마지막으로 저희 뭐 남았죠?
아, BMW의 또 신형 엠 파이브 차량 솔직히 빠지면 안 되죠.
엠 파이브. 여기에 꼭 와야지만 볼 수 있는 차잖아요.
그쵸?
엠 파이브 좋아하세요?
저 너무 좋아하죠.
너무 좋아해요.
어, 전 제가 돈 많이 벌면은 그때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할 수 있잖아요. 아, 근데 용기로 사는 거 아닌가요?
어, 차량은 용기로 산다고 하지만 또 가격적인 측면에서 제가 고객님들한테 할인은 많이 해드려도 제 거 살 때 제가 할인은 많이 못 만드는
아, 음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.
아, 고객님들께는 할인 많이 해드리고 자기 차는 좀 비싸게 산다 뭐 그런 건가요?
편이라. <laughs> 아, 네, 그렇습니다.
꺼져!
돈보다 사람이 먼저다. 뭐 이런 그런 마인드네.
사람이 먼저죠.
사람이 먼저다.
<laughs> 네.
아, 그렇군요. 네. <laughs> 어, 요 카본 사이드 미러 이거 진짜 제가 너무 좋아하는 포인트거든요. 음.
아, 확실히 조금 영롱한 느낌이 드네요.
보통 남자들끼리는 리얼 카본이라고 부르죠. 후면 어떤 것 같아요?
후면 확실히 조금 뭐랄까 디자인 자체는 오 시리즈와 비슷하지만 이 엉덩이, 저는 이 엉덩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엉덩이가 정말 울그락불그락.
네. 야,
엠 파이브 차량도 그 BMW 차량들의 특징인 Iconic Glow가 탑재가 되어 있네요.
다 들어가 있죠. 어, 주님 지금 뭐 하고 계세요?
어, 저 일하고 있었어요.
아, <laughs> 드라이빙 센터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자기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.
네네. 어, 저는 이제 한독모터스 방배 지점의 송호근 주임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드라이빙 센터 되게 자주 오시더라고요.
어, 저 자주 오죠.
네.
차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.
그것보다 엑스 세븐을 워낙 잘 파시기 때문에.
아, 이게 저 주력 차종입니다. 세븐 차량은 저희 BMW Excellence Club 차량이기 때문에 어, 저희 쪽에서 handover zone에서 이렇게 특별한 출고 이벤트를 할 수 있습니다. 트랙에서 달려보실 수도 있고 고급 레스토랑 식사권도 이 인까지 지원이 가능하고
그러면 주임님이랑 같이 식사할 수 있는 건가요?
저도 같이 식사해드립니다.
<laughs>
밥 먹을래, 나랑 뽀뽀할래? 차 세워. 밥 먹을래, 나랑 살래? 밥 먹을래, 나랑 같이?
그 다음에 차량에 대한 설명과 이런
전장 길이가 오 미터까지 길어졌기 때문에 어, 트렁크 공간이 되게 넓어졌습니다. 트렁크 공간.
아니야, 잘 됐다.
어?
엄마가 버린 건가?